안녕하십니까. 한 달에 한 번 한국건강기능식품협회의 주요 소식과 일정을 요약해 전해드리는 KHFF 뉴스룸, 저는 안혜령입니다. 새봄이 오는 3월, 새순이 돋는 것처럼 여러분의 몸과 마음에도 따뜻한 소식이 있길 바라며 이번 달에도 새로운 소식을 담은 KHFF 뉴스룸 시작합니다. 첫 번째 협회 소식입니다. 지난 3월 2일 협회는 새로 부임한 신재식 전무의 취임을 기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신재식 전무는 향후 협회 정책 사업의 기반을 공고히 하고 사업을 전략적으로 추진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같은 날 협회의 정책기술분과위원회 회의가 있었는데요. 협회는 건강기능식품 산업의 분야별 건의사항을 수렴하여 현 제도를 합리적으로 개선하고자 건강기능식품 혁신 성장을 위한 규제 개선 안건 발굴 및 제안 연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동연구과제의 결과 보고에 앞서 초안을 위원회에 공유하고 의견을 수렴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협회 정명수 회장은 식약처가 지난 8일 개최한 식품업계 CEO 간담회에 참석했습니다. 오유경 식약처장은 소비기한 표시제 등 올해부터 시행된 주요 정책의 현장 적용 현황을 점검하고 현장 목소리를 청취했습니다. 이어 올해 식품 분야 정책 방향과 핵심 브랜드 사업 추진 방안을 소개하고 업계 대표들과 식약처의 미래 발전 방향, 규제 혁신 방안 등에 대해서도 논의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입니다. 협회가 회원사 참관단과 함께 미국 애너하임 자연건강식품 박람회에 참석했습니다. 협회가 운영하는 참관단 지원 사업은 회원사들의 글로벌 시장 정보와 최신 트렌드 수집 및 해외 수출 등 다양한 기회를 모색할 수 있도록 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이번 박람회는 건강보조식품을 비롯한 다양한 품목이 전시되었으며 약 6만 5천 명 이상의 방문자, 3천여 개의 업체가 참여하며 성황리에 마무리되었습니다. 식약처 건강기능식품 정책과가 규제혁신 2.0을 추진함에 따라 산업계의 의견 청취를 위해 건강기능식품 규제 개선 관련 산업계 간담회를 진행했습니다. 간담회를 통해 표시 광고 및 제도 관련 안건과 산업체 애로사항 등을 논의했으며 식약처는 청취한 다양한 의견을 검토할 예정입니다. 협회는 실제 제조 현장의 품질 관리인이 필요로 하는 핵심 역량 습득과 기업의 다양한 사례 분석과 품질 관리 이해를 위한 GMP 4대 기준서 및 문서관리 과정을 신설하고 3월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과정은 인적 경쟁력 강화 및 수준 제고를 위한 건강기능식품 심화교육 과정이며 연 4회 시행될 예정입니다.
교육은 건강기능식품 GMP 관리 사례, GMP 관련 개론, GMP 4대 기준서 및 문서관리 등의 내용으로 진행됩니다. 협회는 건강기능식품 정책 방향 및 시장 전망에 관한 정보를 제공하여 회원사의 전략 수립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식약처 건강기능식품 정책과와 영양기능연구과 등 주요 정부 부처 관계자를 비롯한 시장 전문가들이 연사로 참여했습니다. 세미나는 23년 건강기능식품 주요 정책 개정사항 및 향후 방향, 23년 기능성 원료 인정심사 동향 및 향후 방향, 글로벌 건강기능식품 시장 동향, 23년 건강기능식품 시장 트렌드 및 전망의 내용으로 진행됐습니다. 한국건강기능식품협회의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KHFF 뉴스룸. 지금까지 3월 소식 함께 하셨는데요. 특히나 일교차가 심한 요즘 날씨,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며 KHFF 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달에도 다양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